아름다운 주변 풍경을 가진 조용한 산골짜기, 아늑하게 자리 잡은 남향 소형 토지를 소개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에 살자 강홍자 부장입니다. 홍천군 서석면 어론리 산골짜기에 아늑히 자리 잡고 있는 건축과 농막 설치가 가능한 토지 매물입니다. 포장도로와 접하였으며 접근성 괜찮고 토지 옆으로 건천 계곡이 흘러 장마나 비가 많이 올 때도 배수가 잘 되는 안정적인 곳에 위치하였습니다. 토지의 위치 또한 이 땅 뒤로 건축이 불가하며 제일 끝자락에 붙은 토지로 주변 간섭이 가장 적으며 바로 앞집 이웃과 주변 이웃들이 드문드문 자리 잡고 있어 한적하지만 외따로 떨어져 있지 않아 외롭지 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토지입니다. 우선 매물 현황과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 270평 계획관리지역으로 농막, 건축 모두 가능한 도로 문제 없는 곳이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 허가도 가능한 장소입니다. 지목은 전 194평, 임야 21평, 개인도로 5평, 공유도로 지분 50평을 보유하였고 수도는 지하수 관정과 전기 인입이 필요한 곳입니다. 서울과 1시간 20분 거리, 내촌 IC 20분, 면소재지 10분, 버스 정류장은 차량으로 3분 거리에 위치하였고 땅 주인분이 매매가가 아쉬워 보류하였다가 저희가 더 저렴하게 조정하여 다시 나온 초급매물입니다.
다시 한번 토지의 경계와 우측에 있는 방위표를 확인하시고 현장 촬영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입로를 따라 오늘 보여드릴 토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거주하시는 이웃집이 한 채 보입니다. 도로 끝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 안으로 들어가서 바라본 남향 전망입니다. 토지와 접한 건천 계곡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잡초가 많이 자라 지금은 진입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건천에는 평소에는 물이 거의 없는 편이라 계곡이라고 보기보단 배수로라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러나 하천부지로 이루어진 국유지입니다. 진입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은 반듯하고 보기 좋습니다. 본 토지로 진입하는 다리 앞 계곡입니다. 계곡은 상시 마르지 않으나 이쪽은 이번 장마에 비가 많이 오지 않아 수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도 적혀 있으며 검색창에 강홍자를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에서도 다양한 매물들을 더욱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청정지역 오염되지 않은 계곡과 깨끗한 산소가 가득한 배후 임야를 등지고 있는 남향 토지입니다. 토목공사와 도로 포장이 모두 완료되어 매입 후 토목공사에 대한 부담이 적은 토지이며 건축 및 농막 설치가 가능한 곳입니다. 토지와 접한 건천계곡이 배후 임야와의 경계에 위치하여 배수로 역할을 하고 있어 장마로 인한 비 피해가 없는 곳이며 안정감 있는 토지입니다. 부담 없는 토지 금액과 산골짜기 작고 아늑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요즘 저희 매물들이 소개되면 빠른 시일 내에 매매가 되는 편인데요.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께 프리미엄 영상으로 더욱 빠르게 영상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하시고 좋은 매물이 나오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놓치지 않는 좋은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